안경 맞출 때 시력을 이 점 영으로 만들지 않는 이유. 시력 검사판을 보면은 맨 밑에 이 점 영이 있으신 건 다 아실 겁니다. 하지만 우리가 안경을 맞추거나 뭐 렌즈를 끼거나 또 시력 교정술을 할 때 대부분 일 점 영이나 일 점 오까지만 시력이 나오면 어우 잘 됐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. 망막이나 시신경에는 해상도의 한계가 있습니다. 이 점 영은 시력표에서 측정을 할 수 있고 이 점 영 이상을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, 이는 실제로 우리가 일반적인 눈에서 처리할 수 있는 해상도의 한계를 좀 넘는 경우가 많다. 또 뇌도 중요합니다. 뇌가 신호를 주더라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이 점 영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이 점 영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근시를 조금 더 과도하게 교정을 하려고 해야 되겠죠. 과교정을 했을 때는 눈의 피로도가 증가하고 근거리 작업하는데 너무 불편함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일 점 영만 돼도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불편하냐 안 불편하냐는 기준은 영 점 칠밖에 안 돼요. 절대 시력 기준은 일 점 영 정도를 넘지 않는 것이 편하다. 눈에 편하고 뇌에도 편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